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부른 바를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이선자 집사님 오셔가지고 드디어 예배에 네, 내가 <laughs> 어, 뭐라 그러지? 인강하는 게 아니라 이제 현장 강의를 하게 됐네요. 네. 묵상입니다. 묵상의 힘. 이번 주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시대를 우리가 바르게 분별해야 되는데요. 육체적인 힘을 필요로 하는 시대가 있었다. 그리고 산업화되면서 사람들이 기계를 다루는 기술을 필요로 하는 시대가 있었다. 그리고 더욱 컴퓨터가 나오고 하면서 이제 많은 지식과 그 정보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 그런데 이제 이 시대는 어, 많은 지식을 물론 필요로 하지만 그 이상의 것, 우리에게 창조적인 사고가 필요한 때다. 이 시대예요. 그래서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실제 우리가 창조적 사고의 가장 큰 힘이 뭐냐? 묵상이에요. 묵상. 그런데 지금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윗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내가 밤에 조용히 주께 읊조리나이다. 내가 아침에, 그리고 내가 낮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모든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실제로 다윗이 쫓겨다니면서도 시편 이십삼 편에 그런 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이 묵상의 비밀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어, 바울이 디모데에게 또 전달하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이 비밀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한 것을 생각해보라. 내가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무시로 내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바울이 가졌던 그 비밀입니다. 그래서 어, 먼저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는데 그 안에 하나님께서는 이십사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어떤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십사 함께 하신다. 예수 그 이름의 비밀로 함께 하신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실제로 우리가 묵상할 때 누리는 참된 능력의 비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스도 예수 그 이름의 비밀로 나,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올바르게 묵상하고, 그리고 묵상할 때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어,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 그걸 성령의 역사, 묵상할 때 하나님 주신 나의 것, 성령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우리가 묵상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주의 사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흑암의 권세를 깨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 그리고 말씀으로 역사하신다. 말씀의 역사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나의 현장입니다. 나의 현장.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묵상의 비밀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지금의 자리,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응답을, 그리고 하나님 주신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서, 그리고 내가 가진 그 일을 통해서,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사실은 이게 우리의 모든 현장이죠. 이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 말씀운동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전도운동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는데 이 축복의 비밀을 누리는 뭡니까?
나를 하나님께서 복음 서밋으로 세우셨다. 하나님이 나를 전도 서밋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기도 서밋으로 나를 세우셨다. 그래서 내 아들아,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비밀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축복의 비밀로 우리가 복음의, 에, 내가 복음의 비밀을 가졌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가지는 모든 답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구원받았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죄의 용서함 받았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받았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지옥 배경 아래서 내가 빠져나왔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천국 백성이 되어졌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의 축복을 가졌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 아들아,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은혜의 비밀이 없으면 우리가 세상 가운데 휩쓸려가고 따라갈 수밖에 없죠. 세상을 쫓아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은혜의 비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에 어떻게 됐습니까? 노예되고 세상에 포로되고 그리고 세상에 속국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축복의 비밀을 회복하라. 그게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예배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려야 되는 기도의 비밀이죠. 이 은혜 가운데서 강하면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많은 증인 앞에서 하나님의 말하라. 복음 서밋의 축복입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의 비밀을 가진 전도자로 나를 세우셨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어, 우리가 그 군사라고 했을 때 바로 이해해야 될 것, 영적 싸움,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에 붙잡혀 있는 현장, 이걸 바르게 볼 수 있죠. 그렇, 그 군사로서 우리가 이십사의 비밀을 누릴 때, 묵상의 힘과 그 능력을 가질 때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너는 경기하는 선수, 이십사의 비밀을 가지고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너가 세상에 승리자의 관을 얻을 수가 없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농부로 부르셨다. 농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곡식, 육신적인 것, 마음, 생각, 영적인 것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신다. 이 축복입니다. 이십사. 그래서 우리가 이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누구로 세운 겁니까?
살리는 자로 세우셨다. 하나님 앞에서 묵상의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는 그 서밋 타임, 그 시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축복, 군사로, 선수로, 농부로서의 그 응답을 누리게 되어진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 기도 서밋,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비밀은 뭡니까? 기도의 비밀입니다. 전도와 그리고 어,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키가 뭡니까? 기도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한 것을, 그래서 우리가 강단 중심이 돼야 된다는 말이죠. 강단 중심, 하나님의 강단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래서 생각해보라. 이거 서밋 타임을 가져라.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총명을 주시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 어, 실제 지금 어, 디모데후서는 이 바울이 사역을 마치고 이제 거의 어, 자신이 내가 어, 관제로 부음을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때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내 육신이 하나님 앞에 순교로 드려지는 그 시간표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거의 마지막 때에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누구에게요? 이 언약을 가지고 있는 어, 언약을 전달했던 디모데에게, 자신의 제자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메시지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너가 이제 복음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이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너는 군사로, 선수로, 농부로서의 그 응답 가운데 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 축복의 비밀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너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현장의 제자로, 현장 살리는 하나님의 현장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침 시간, 그리고 낮 시간, 그리고 밤, 저녁, 이 밤 시간, 이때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비밀, 묵상의 비밀만 회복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누리게 되어지죠. 어, 오늘 그 어, 동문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우리가 포럼을 나누는데요. 어, 저는 그런 어떤 만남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교회 운동을 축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우리의 응답은 어, 사건과 사람과 어떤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뭐 하나님께서 어, 이 지붕을 열고 돈을 떨어뜨리거나 혹은 막 그 뭐 어떤 막 사람을 막 떨어뜨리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영적인 이 사실들을 보게 하시는 거죠. 성령의 역사, 주의 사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이 축복들을 보게 하신단 말이죠. 어디에서요? 나의 현장에서. 이 축복이요. 근데 그 비밀이 뭡니까? 이십사. 예, 나에게 주신 이십사, 하나님 함께 하심의 말씀과 예수 이름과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누리는 이 묵상의 시간을 통해서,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비한 복음의 축복으로, 그리고 전도의 축복으로, 기도의 축복으로 하나님 역사하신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제 어, 아침 시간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 낮에 하나님과 무시로 소통하는 시간, 그리고 밤에 조용히 하나님 앞에 묵상하는 그 시간, 이 축복의 비밀을 우리가 회복하고 어, 누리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복음 서밋으로, 전도 서밋으로, 기도 서밋으로, 서밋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디모데가 평생에 분명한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의 중요한 전도운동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힘의 원천이 되는 묵상의 비밀을 우리 모두가 사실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